헐, 완전 벚꽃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.
안녕하세요. 다들 어서 들어오십시오.
약간 숙취에 찌들린 백수 같고 약간 저는 좀 대학생 같고 오늘 공주 <laughs> 같은 느낌.
뭐요? 아, 과장님 무슨 말씀이세요? 저 숙취가 하나도 없는데.
<laughs> 오,
저희 잠실 여기 석촌호수 와 있고, 잠실 석촌호수 왔고 지금 근데 꽃을 한번 보여줘.
맞아요. 저희
어?
너무 예쁜데? 아, 원래 그런 거 하자는 거 아니야?
여러분,
꽃이 누구게 이런 거 있잖아요.
에? 누가 봐도 여기 이렇게 꽃이 다 여기 있는데.
<laughs> 너무 예쁜데?
아, 근데 오늘 잠시 일로 와보세요. 다미는 여기 딱 이렇게 해갖고 핑크, 화이트, 핑크.
<laughs> 비둘기. 진짜 너무 예쁜데? 응.
방송 안 하고 지 혼자 또 지독한 인스타충 같으니라고.
사진 찍 <laughs> 예쁜데?
근데 오늘 최 과장님도
감사합니다.
저는요?
살짝 오늘 살짝
아니, 저 좀 대충 입고 와가지고.
그러네요. 좀 대충 입고 오셨긴 하네.
아니 근데 진짜 비실님도 진짜로
<laughs> 그러니까 좀 후리후리한데? 아니, 에디양님 마지막으로 온 게 언제예요? 여자랑 같이?
전 근데 여자친구랑도 여기 석촌호수를 와본 적이 없는데.
네. 아, 그래요?
네.
여자친구가 언제였는데요?
예?
여자친구가 언제였는데요?
Are you crazy?
여기는 걸음을 멈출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.
걸음을 좀 멈추면 안 될 것 같고,
아, 사람이 짱 많아.
지금 모두 다 같이 한 방향으로 거의 연어들처럼
왜냐면
약간 막 뭔가 초밥 행진하는 것 같은 느낌?
걸어가고 있거든요.
<laughs> 사람 짱 많아.
제가 봤을 때 여기서는 시그가 나와도 시그를 못 할 것 같고 멈추면 안 돼서 이거 한번 저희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
와, 근데 진짜 개 예쁘다. 와, 근데
아, 근데 꽃이 진짜 너무 예쁘게 폈다.
꽃이 누구게?
한번 저희 이거
<laughs> 근데 여기가 좀 사람들이 많긴 하네.
쏘리. 아니 근데 여기가 사람이 많은 걸 떠나서 뭔가 앉거나 뭔가 이럴 자리가 아예 없어가지고.
응. 아, 한 군데 있긴 있어요.
어디요?
예전에 제가 장기 뒀던 데 있거든요.
장기를 뒀다고요?
네, 장기를 뒀었는데 거기가 앉을 자리가 있긴 있어요.
네.
제가 최 과장님께 의견을 하나 건의드립니다.
네, 해보시죠.
지금 제일 가까운 한강으로 가서 차라리 돗자리 사서 거기서 돗자리 깔고 저희끼리 뭐 제가 나 잡아봐라 하면서 그냥 노는 게 너무 예쁘긴 해요.
먹방 하시죠.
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벚꽃도 되게 많이 펴져 있고 너무 좋은데,
근데 지금 석촌호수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. 벚꽃 보면서 걷기.
네, 근데 그건 맞았는데 사람이 너무
<laughs> 벚꽃 보면서 걷기.
많아서
아,
여기 석촌호수 걸으실 분들 걸으시고 저희는 한강으로 가겠습니다.
그러니까.
그러면
아니, 근데 다들 벚꽃 보러 갔어요, 올해?
저 오늘 처음 온 거예요.
아, 진짜요?
저는 그저께 벚꽃 촬영 때문에 촬영했어.
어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벚꽃 촬영하러 갔어, 맞아.
아니, 너 왜 이렇게 촬영이 많아? 너 진짜.
언니 인플루언서예요. 65만 인플루언서.
아, 그 중에 거의 60만 원 탔죠.
에?
아이디 들어가 보니까 뭐 다 외국인이더만.
아니 외국인이 많긴
호기님
아,
한데
별풍선 10개
개웃겨.
사진 않아요.
감사합니다.
근데 옛날에는 막 섹시한 코스프레 같은 거 많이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외국인이 좀 많음.
맞아. 그래서 그 뭐지? 원래 코스프레 1등을 했었다고 하는 거예요. 그 코스프레 대회를 해가지고.
맞습니다.
그래서 코스프레 다음에 같이 하기로 했어요. 맞죠?
그러니까 코스프레 같이 응, 진짜 해요.
언니 하자. 우리 같이 니진몰이 가서 하자.
그것도 좋고.
그럼 그 카메라.
그때 햄토리 분장시킬 거예요, 에디양님은.
저는 왜 지금 가야죠?
아니면은 에비실님도 약간 멋있는 거 하면 좋은데.
<laughs> 멋있는 거?
뭐 어떤 거?
약간
나한테 어울릴
약간 <laughs>
연두 이런 거?
만한 뭔가.
연두라니.
나 누구랑 얘기하니?
아, 어울리는 거 제가 추천해볼게요.
채채 배추도사 다미 원피스 로빈 에디영 조로.
조루?
조로. <laughs> 뭔 소리야? 왜 이러실까?
왜 이렇게 이 여성 두 분 이렇게 음기 오늘 왜 이렇게 가득해 오늘?
<laughs>
강남으로 가는 거.
여기 왜 벚꽃이 없어요? <laughs>
살짝 그 망망대해 버려진 느낌.
여기 벚꽃이 아예 없어, 여기.
바다 한복판에 그냥 버려진 느낌.
<laughs> 인정.
네.
지금 보시는 분들은 벚꽃에 관심이 없어. 왜?
그치, 그치.
여기 지금 벚꽃 만개했잖아, 두 분.
<laughs>
아 진짜로. 봤으면 됐잖아.
그게 맞.
또 마침 또 불타는 목요일이네. 이런 날은 압구정 로데오 가서 다 식사하셨어요 근데?
그치. 아, 그치, 그치. 좋다. 압구정키. 아, 저 밥 안 먹었죠.
식사했어?
먹었어요?
아, 너는 먹은 것 같은데.
먹었.
나
<laughs>
아, 이제 먹었네.
안 먹었어요.
아니, 근데 언니가 볼이 귀여워.
왜 나?
뽀용뽀용해.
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1번 압구정 로데오, 2번 논현동, 3번 신사.
논현동 3번 강남역 어때?
어디라고 했죠?
<clears throat>
어디라고 했죠?
압구정으로 정하겠습니다.
아, 네, 압구정 갑시다.
자, 압구정으로 let's go.
좋다.
어디 있어요?
약간 지나가다가 괜찮은데.
아, 여기 앞에 있어.
어?
아는 데 있지?
아, 진짜? 역시 역시.
아, 제 사인도 있어요, 저기.
아, 진짜요?
에?
왜요?
거짓말.
진짠데?
그게 먼저 해준다고 한 거야? 아니면 해달라고 한 거야?
<laughs>
해달라고 해서.
<laughs>
해준다고 레전드.
제가
아야, 진짜 해.
죄송한데 저 에디양인데요.
사인해드릴게요. 이렇게 저 이런 사람인데. 그러니까.
아, 진짜 사장님이 직접 나 따라와갖고 사인해달라 그랬다니까?
<laughs>
진짜?
진짜? 너 진짜 있네, 더케이 에디야?
아, 왜?
강혜 언니, 용준형의 정용화의. 헐, 대박.
제가 이 사이에 제가 있죠.
여러분 월클 에디양 지나갑니다. 비켜주세요.
레전더리 월클
아, 도련님, 도련님.
에디양 도련님 가십니다. 우리는 여고.
그래, 우리 여기서 어렸을 때 제일 뭔가 문제 많이 일으켰을 것 같은 사람 손가락 찍기 하자.
오케이.
그러면은 쌈 하나 싸드린 거 먹기 어때요? 오케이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왜 나야? 왜 나야? <laughs> 진짜 야무지다, 완전.
아니 진짜 커요.
아, 여기 있어.
마늘이랑 뭐랑 뭐랑 싹 다 있는데.
고기 2개.
좀 더
솔직히 이거 인간적으로 샀어.
아, 진짜로?
채플단 형님들 한번 쌈만 좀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과장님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, 과장님.
왜 이렇게 크지?
근데 원래 입 큰 여자가 남자들의 워너비긴 해요. 예?
<laughs> 맛있게 드십시오.
아이고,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 오라버니들도 식사하세요.
다음에 얼른 먹고 맛 표현 한번 해주세요.
네. <laughs> 표정이 말해준다.
매워. 언니도 남은 뭐 그런 거 있어요? 공약 이런 거? 남아있는 거.
악어, 비키니.
악어 비키니?
해 과장님은요?
저는 야킹이랑 이사님 소개팅. 큰 이사님 일본인 섭외했어요.
디진다 돈가스도 있다는데?
저 그런 거 없는데요.
저 디진다 돈가스 나 진짜 죽을 뻔했는데.
저 디진다 없는데.
난 그닥 맵지 않던데?
아, 허세 전에 갔다 와가지고 허세네 허세.
그게 아니라 저 그때
다 먹었어요?
맵긴 맵거든요? 근데 막 와, 뒤질 것 같아 이런 정도는 아니었어.
응.
그냥 매워 이 정도던데?
진짜?
다미가 뽑는 그러면 1, 2, 3위 얼굴. 개인적인 취향이니까.
그치 그치.
부장님. 아, 1등.
아, 헐겠네. 몇 등?
저 2등 2등.
과장님.
3등 3등.
<laughs> 사장님.
뭐래?
사장님.
전 1등 강지야,
오. 개죽에 보고 있나? <laughs>
2등 민돌이,
뭔지 알 것 같아요, 의상이.
그니까.
3등 너,
<laughs>
진짜.
채연이 너.
진짜 감흥 1도 없어.
맞아요, 저.
방송 끝나고 한 잔 먹자.
이상형 순위, 이상형 순위.
조금 여자한테 설레는 포인트. 그런 심쿵 포인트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? 설렘 포인트.
응. 나 배운 거 있어.
해봐.
뭔데, 뭔데?
설레는 포인트를.
보여줘요, 보여줘요.
아니, 보여줄 순 없어, 지금. <laughs>
그럼 방송 뽕을 내지.
<laughs> 아, 비방으로, 비방으로.
아니, 그게 아니고 주유비 내주면 좀 설렌다던데?
응. 두유?
아, 기름 넣으라고?
기름값! 기름값 결제해줄 때 약간 설렌다고.
아. 아, 막 카드, 오빠 내 걸로 해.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. 아,
약간 그 데려다주는 그 기름값을 좀 당연하게 생각 안 하고 이렇게 결제해줄
응.
아,
때 약간 설렌다던데.
아.
그런 거 있다. 그런 거 좀 있어.
아, 진짜?
아니, 인스타에서 배웠어요. 릴스로.
언니 릴스에서 뭐 많이 배우네.
내가 근데 공부하는 데야.
아, 진짜.
이제 슬슬 다 갈까요?
네?
좋아요, 좋아요. 아, 잠깐.
나 화장실 그러면.
아, 그래요, 그래요.
네.
아, 그 에디리님 이런 식으로 계산할 때 좋아하신다던데? <laughs> 장난이에요, 장난.
예, 저 화장실 가는 거예요.
아니, 여기 1층에 아이스크림도 있더라고요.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, 언니? 아이스크림.
오, 맛있겠는걸? 아, 맛있다.
개 맛있는데?
안 추워요?
응.
진짜?
추워요?
좋아, 언니?
조금?
근데 살짝 살짝 쌀쌀해진 것 같아.
근데 요거트 맛이네.
요아정. 그럼 저는 좀만 압구정 구경하다가 집에 가서 캠방 키겠습니다.
오.
오케이.
저는 갈게요.
집에 그게 안 가가지고. 아, 집 들렀다가.
왔어요, 언니?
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
아, 진짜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과장님 고생하셨어요.
에브실님, 진짜.
형님들 이따 갬방에서 뵙겠습니다.
네, 진짜 개막힌다 하네요.
안녕.
오! 아, 여기 다 인형이네. 아, 얘를 뽑아봐야지. 도전. 뭐야! 얘 못생긴 애 싫은데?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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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! 잡았어! 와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저 이거 한 번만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동영상. 네. 눌렀어요? 오! <laughs> 죄송해요.